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 은혜 받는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함께 오늘까지 해서 베드로 후서를 묵상하고 있는데요. 본 장에서 베드로는 주의 재림을 주제로 하여 권고를 시작합니다. 그는 먼저 베드로전서에서 자신의 말한 사실을 되풀이하여 수신자들의 기억을 새롭게 하였습니다. 거짓 예언자들 중에는 예수님이 내일이라도 당장 오실 것처럼 부풀려 선동하거나 결코 오시지 않는다고 부인하는 두 부류가 있었습니다. 베드로는 성도들에게 이런 거짓 예언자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말고 예수님이 언제 오실지는 아무도 모르므로 그때까지 거룩한 행실과 경건한 삶 속에서 기다릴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삼 장을 읽어내려가는데 한 단어가 유독 크게 보이는 것 같습니다. 바로 오래 참음입니다. 오래 참음은 성령의 네 번째 열매입니다. 사랑, 희락, 화평, 그리고 오래 참음. 이 오래 참음이 성령의 열매인 것은 그만큼 신앙생활이 힘들다는 반증인 것 같습니다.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하나님을 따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셨습니다. 우리가 모든 사람과 더불어 완전한 관계에 이르기 위해 필요한 덕목이 있다면 그것은 오래 참음인 것 같습니다. 진정으로 인내할 때 서로의 인격이, 진심이, 그리고 사랑이 밝혀집니다. 존중하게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고린도 교회에 다양한 문제들이 있을 때 바울이 사랑하라 말하며 오래 참으라 한 것 같습니다. 베드로가 하나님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또한 바울은 하나님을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시는 분임을 밝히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가장 대표적인 이 두 사도가 소개하는 하나님은 똑같습니다. 오래 참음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시고 기대가 크셨습니다. 복을 주시고 그들에게 만물을 다스리도록 맡기셨습니다. 그러나 아담은 허용된 모든 것을 제쳐두고 허용되지 않은 유일한 선악과를 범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를 위해 가죽옷을 지어 입히셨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상에 죄악이 퍼져나갔고 사람들이 하나님을 거역합니다. 노아를 통해 희망을 걸고 포기하지 않으셨지만 바벨탑을 만들기도 했고요. 하지만 그때도 참으셨습니다. 또한 이스라엘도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수많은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회개하게 하시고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했지만 듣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아들도 십자가에 매달아 죽게 하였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당신의 독생자를 어떻게 할지 모르고 계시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십자가를 피하지 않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모든 모욕과 고통을 참으셨습니다. 한 치 앞도 바라보지 못한 채 허무한 인생을 살아가며 미련과 고집을 버리지 못한 채 살아가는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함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먼저 우리에게 전부를 내어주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사랑하라 하시며 기다리고 계십니다. 주께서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으며 주의 약속이 더딘 이유에 대해 모든 사람이 회개하여 멸망치 않기를 바라는 마음임을 성도들에게 권면하고 있는 이 베드로의 말을 우리도 기억하길 원합니다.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진리를 깨닫기를 원합니다. 그 속에는 우리를 향한 너무나도 크신 사랑이 담겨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악인의 죽는 것을 기뻐하지 아니하고 악인이 그 길에서 돌이켜 떠나서 사는 것을 기뻐하노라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자신과 교회의 생명은 오늘 하루하루의 삶에서 결정되어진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우리는 이 시간을 하나의 기회로 여겨야 합니다. 우리에게 날마다 주어지는 이 시간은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이며 자신의 발전과 타인을 위한 봉사의 기회가 되며, 여기서 봉사의 뒷받침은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오래 참음의 사랑일 것입니다.
누구보다 잘 참아줘야 하는 사람은 나 자신임을, 가장 부족한 사람이 가족도 이웃도 어떤 성도도 아닌 나임을 깨달으며 말이지요. 또한 거룩해지기 위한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우리 개개인에게 주어진 이 삶의 기회를 감사하며 보다 자신을 성숙시키기 위해 각자 최선을 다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곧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삶을 허락하신 이유인 것입니다. 우리가 다시 한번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의 말씀을 함께 읽으며 주님의 기다리심, 그 은혜를 생각하며 오늘 주어진 하루를 값지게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